제가 저걸 썼는데 나는 더 잘 쓸 수 있어.
어.
보통 이런 식으로 그래서 내 아이디어가 더 괜찮아, 더 쩔어 이러면서 시작을 가볍게 하잖아요.
많이 그렇게 시작하지. 어. 어.
그 가볍게 할 수 있는 첫 디딤돌을 만들어주는 거를 제 목표.
어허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작가 친구들입니다.
작가 친구들입니다. 오늘은 커뮤니티 질문을 털어볼 겁니다.
아이고, 귀한 분 들어오신다고 댓글이 그냥 엄청
쌓였어. 쌓였어요.
근데 저도 오기 전에 잠깐 봤는데
달렸어요.
많죠?
<laughs>
많아. 하렘을 잘 쓰시니까 물어보고 싶다.
아, 예.
전원빈님이십니다. 히로인들마다 메인 서사를 하나씩 만들어 놓으시나요? 나외 아에서 이사벨라 본가 얘기나 하은이 39화 같은 하이라이트를 다 구상해 놓으시는지 궁금합니다.
모든 걸 구상해놓고 저는 쓰지 않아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즉흥적으로 많이 쓰고 되게 충동적으로 많이 씁니다.
야, 천재.
그러다 보니까 이제 과거 이야기 같은 경우에는 그 캐릭터를 먼저 만들고 등장시켜요.
<laughs> 일단 나와.
등장시킨 다음에 일단 나와!
어.
일단 나오고 얘가 왜 이런 행동을 할까를 이제 스스로 생각하면서 아, 이런 과거가 있으면 이런 행동이 납득이 되겠다.
자, 캐릭터 구성 다 만들어야 되는 거지.
그럴싸하겠다.
결국 결론만 하면.
아, 그러니까 선후의 관계가 있을 뿐 만들긴 만드는 거네.
그치, 만들긴 만드는 거지.
네, 저는 되게 중요한 게 캣발이라고 하죠. 컴플렉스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
하하.
그 캐릭터를 대표할 수 있는 컴플렉스가 없으면은 저희들이 봐오는 캐릭터들은 이미 다 어딘가에서 소비된 캐릭터예요. 분명히 츤데레 캐릭터라든지 얀데레 캐릭터라든지 이미 어떤 서브 장르 매체에서나 여러분들은 보셨을 거예요. 전형적으로 만들어진 캐릭터들이 존재를 해요. 그런데 이런 캐릭터를 이 소설만의 캐릭터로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서사가 있어야 되거든요.
아, 그쵸.
그 캐릭터의 서사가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그 캐릭터의 서사를 저는 완성시켜주는 게 컴플렉스라고 생각해요. 그 캐릭터가 갖고 있는 고민이랑 되게 중요한 결점이라든지 아니면은 가지고 있는 아픔 같은 거를 주인공이 직접 간접적으로 해결해주면서 나오는, 이게 구원서사라고도 흔히 불리는데,
아하. 어어어. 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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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이거 좋아.
근데 구원서사가 굳이 구원이 아니더라고 하더라도 이 캐릭터의 결점을 아무도 날 알아보지 않았는데 그냥 네가 날 알아봐줬어, 이 정도만 돼도 이게 굉장히 이 소설 속의 캐릭터가 유니크해진다고 저는 생각을
왜냐면
아하.
하거든요.
독자들이 볼 때는 그게
그래, 그 이후에 이제 얘가 주인공한테 어떤 감정을 품거나 하는 것도 개연성이 생기는 거고.
그치. 그런 것도 있고, 그지.
어? 나 이제 역해 넣을 수 있을 것 같아.
아, 씨.
말고
다른 매체 중에 본인의 작품 세계에 가장 크게 영향을 준 작품 뭐가 있을까요?
애니메이션 쪽으로는 슈타인즈 게이트라는 작품이 있었어요.
아, 진짜.
타임머신을 개발해요. 그리고 소꿉친구 여자애가 있었는데 얘가 이제 사고를 당해서 죽거든요.
어. 어?
이 애를 구할 수 있는 세계를 만들기 위해서 계속 과거로 돌아가요.
아, 이거 좋은데?
아무리 돌아가도 이 여자애가 죽어요.
아.
그래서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처절하게 이제 계속 돌아가다가 드디어 이제 구원의 가능성을 발견했던 그런 스토리인데, 이게 주인공이 이 여자애가 계속 죽는 걸 보게 되잖아요.
아. 아, 그치, 그치.
점점 애가 망가진단 말이에요. 마음을 가지고
아, 이름이 뭐라고요?
슈타인즈 게이트.
슈타인즈 게이트.
아, 이거 한번 봐야겠는데?
이거 물어보고 싶어요. 두 가지가 있어요.
어떤 게죠?
촉수물을 평소에 좋아하시는지, 작품에 촉수가 많이 나오니까.
아, 나도 그 댓글
아니,
네.
보면서 아니 이 사람은 도대체
네.
잠시만요. 이거 쑥
평소에 무슨 업보를 어떻게 쌓았길래 이런 말이 나오나.
<laughs> 아니, 이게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.
이거는 난리 난 것 같은데 지금. 네.
예.
싫어하니까 넣은 겁니다.
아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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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하니까.
싫어하니까.
싫어하니까 넣은 거고요. 이 예전부터 별로 안 좋아했습니다.
좀 모순이 있지 않을까요? <laughs> 싫어해서
아니,
싫어하는데.
넣었다는데
이게 그 과학적인 근거가 있습니다.
<laughs>
예.
과학적인 근거가 있다고요?
<laughs> 이게 보통 이 상상을 하지 않습니까? 모든 서브컬처에는 다 상상의 영역이잖아요.
상상이 있지. 응.
촉수가 되는 건 내가 상상하기가 어렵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공감대가 형성되지 않아서 이 촉수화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.
어렵죠. 아,
우리는 촉수계곡 작가님을 모시고 계십니다.
<laughs> 아니,
이거는 내가 진짜 재능이다. 어떤 게 있죠?
이번에 사실 만기풀을 쓰고 나서 나는 회귀자가 아니다라는 작품을 썼는데 성적이 만기풀에 비해서 떨어졌어요.
네.
어.
그리고 뭐 사실 나야가 성적이 안 좋았던 작품은 아니었는데 어쨌든 전작에 비해서 성적이 좀 많이 떨어졌잖아요. 그 전에는 성적이 계속 올라갔었어요. 신작 쓸 때마다 올라가다가 처음으로 내려간 거잖아요.
음.
근데도 글 쓰는 게 재밌더라고요.
아하.
그래서 나는 계속 쓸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
야, 이거 진짜 재능이다.
아, 즐기는 자.
이거야말로 재능이지. 네.
즐기는 자잖아. 그치.
즐기.
글 쓰는 것 자체는 고통스러울 때가 있긴 하죠.
언제나 생각하지만 저는 글을 쓸 때 이것만큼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이 없거든요. 근데 이거를 극복하고 내가 좀 잘 뽑힌 화라고 하죠.
아, 그때
아, 기분 좋지.
잘 뽑힌 화랑
아, 엄청
기분이 엄청 좋지.
그리고 구상했던 에피소드 하이라이트 장면이 딱 나오면은 그때 느껴지는 만족감이나 그 기쁨이 아직 다른 어떤 걸 해도 저는 만족을
좋지. 딱 나, 야, 기분 진짜 좋지.
그리고 그렇게 딱
나도 이거 나 완전 동의해.
못했던 것 같아요.
잘 뽑았다고 생각을 했고 나중에 올린 다음에 댓글 봤는데 반응이 좋아.
그때 댓글 바로 이래서 나비계곡이지 아니면은 이게 막 미쳤다 약간 이런 거 했을 때
아,
아, 진짜 나 이거 완전 동감해.
이거 진짜 재능이네. 이거는 정말 재능이네요.
이거 진짜 좋아. 그만큼 기쁜 일이 없죠, 사실.
네. 당연하지만 이제 전업 작가로 살면서 성적을 신경을 안 쓸 수는 없잖아요.
아,
근데 이거가 떨어져도 뭔가 이 안에서 내가 느낄 수 있는 기쁨을 찾고 그거를 계속 해나갈 수 있는 확신을 좀 얻었다는 거가
그치, 그치.
어허.
저는 이거는 재능이라고 생각을 해요.
네, 진짜 좋죠.
이거는 스스로 아무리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해도 사람이 그렇게 안 될 때가 있거든요.
진짜 너무 좋다. 그치, 이게 떨어지면 좀 힘들긴
네.
아, 그래, 맞아.
하잖아.
네. 그런데 좀 스스로 재미를 찾을 수 있고 처음에 당연히 저도 성적이 기대했던 것만큼 안 나왔을 때
예.
아, 네, 그건 누구나 뭐.
실망하거든요. 근데 금방 잊어요.
또, 당연히 그렇죠.
금방 <laughs> 잊고 그냥 써요.
어.
이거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야,
글이 재밌다면은 사실.
네.
맨날 얘기하죠, 여러분. 그냥 쓰세요. 일단 그냥 써야 다음이 있다니까.
기대가 너무 커도 그래.
그리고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도 있어요?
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는 원래는 트위치 방송을 시작했어요. 몬스터헌터라는 게임을 하는데 너무 잡기 어려운 얘가 나와서 애들한테 좀 같이 좀
예. 아, 같이 해달라고.
<laughs> 아니 무슨
아,
나
방송 시작한 이유가 왜 이 모양이야?
좀 살려달라고.
나 나비계곡인데 나 좀 도와줘.
<laughs> 근데 이제 모넌 친구들을 모았거든요. 막상 모아놓고 보니까 소설 얘기밖에 안 하는 거예요, 결국에는. 소설
아,
아,
얘기밖에 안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소설 얘기를 계속 하다가 아, 이 방송을 좀 키워야겠다 해서 그 다음으로 했던 게 그 트위치 스트리머들 많이 하는 그 미연시 있잖아요.
피드백?
그거를 방송에서 했어요. 미연시에서 막 거기 막 더빙하고 막 이러면서 막 노력을 했거든요. 근데 그렇게 해서 한 거랑 피드백 한 거랑 시청자 수가 똑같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피드백 할까?
아하.
이 생각을 하다가 그냥
아유.
아, 이렇게 된 거구나.
한두 번 하다 보니까 저는 피드백에 대해서 생각을 다르게 갖고 있긴 해요. 신념이 어느 정도 확고해졌는데 시작하실 때 나 무조건 작가 돼야 돼, 나 글먹해야 돼, 월천 벌어야 돼 이러면서 시작하시지 않았죠.
그런진 않았죠.
제가 그래서 피드백을 하기 시작했어요. 이게 피드백 할 때 처음에 연재하긴 부담스러운데 누군가가 그래도 어느 정도 이름 있는 작가가 자기 이 작품을 이렇게 봐주면서 같이 웃고 떠들고 유튜브 영상도 제작되고 이러잖아요. 이걸 보고 쓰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평소에 그냥 생각만 하고 있다가 저런 거 하면 나도 재밌겠다 해서 솔직히 연재하면은 3화 연재 딸랑 그거 하면은 조회수가 안 나오잖아요.
아. 어. 아, 빡세지. 아, 안 나오지.
근데 이제 누군가 보면서 이제 같이 나의 아이디어와 내가 평소 재밌다고 썼던 걸 그냥 가볍게 쓰는 거잖아요. 이런 기회를 만들어주는 거를 전 목표로 잡기로 했어요.
그러니까
아하.
이게 처음 쓰면은 잘 못하잖아요.
attitude가 완전 달라, 나랑.
그치.
아, 다 그렇지.
잘 쓸 수도
근데
예.
없지.
저도 똑같았어요. 글을 쓰는 건 그냥 재밌으려고 쓴 거예요. 그냥 내가 평소 좋아하는데 저 작가처럼 되고 싶다거나 아니면 제가 저걸 썼는데 나는 더 잘 쓸 수 있어.
맞아, 맞아. 어.
보통 이런 식으로 난 그래서 내 아이디어가 더 괜찮아, 더 쩔어 이러면서 시작을 가볍게 하잖아요.
많이 그렇게 시작하지. 어. 어.
그 가볍게 할 수 있는 첫 디딤돌을 만들어주는 거를 제
그러니까
어허.
목표로 삼기로 했습니다.
대중을 향해서 이렇게 재밌는 일이 있어요라고 알려주는 이런 attitude에 가까운데 나는 반대야, 완전히.
이거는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.
나는 진지하게 이 업계에서 발을 담글 거예요.
형은 되게, 어.
그리고 나는 겸업이든 뭐든 일을 할 거예요. 꾸준하게 써올 거예요. 뭐 요런 걸 더 중요하게 봅니다.
어허.
좀 완성도 있고 약간 시행착오를 줄이고 싶다라는 마인드가 있고, 아니면 또는 혼자서 몇 자리를 써본 작가들 중에는 계속 다른 곳을 가시는 분이 있어요. 이런 분들이 왔을 때 제가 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좀 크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attitude가 좀 완전 다르죠.
음.
저한테 도움을 요청하기보다는 그거는 스스로 이겨내지 못하면 제가 백날 도와준다고 해도 결코 일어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
아하.
그래서 저는 그분들보다는 그냥 재미삼아 써보시는 분들이 늘어났으면 좋겠어요. 제가 계기로 인해서 누군가가 글 쓰는 거에 좀 더 재미를 붙였으면 좋겠어요.
글적인 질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영상이나 이런 거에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스킵을 한 게 많고요.
아니, 우리 사실 이미 많이 배우셨을걸? 나는 지금
이제 이런 말은 왔어?
오늘 하나 쓴다.
또 판타지뽕 또 왔어?
왔어, 지금.
<laughs>
평소에 한산이가 작가님이랑 소울 작가님 이렇게 하는 거 유튜브로 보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인방스럽게 방송을 했었는데
아, 재밌어요, 근데.
네, 맞아요.
<laughs> 그런데 이렇게 나와서 스튜디오 와서 이제 촬영도 하고 하니까 좀 더 색다른 기분이고 너무 재밌었고 두 분이서도 글에 대해서 너무 열정적으로 좋아해 주시니까 저는 한산이가 작가님이랑 소울풍 작가님이 그 시리즈 읽은 걸 내역 공개한 적이 있었잖아요.
즐거워. 네. 맞아요.
예.
맞아요.
이거 뭐 깜짝 놀랐어요. 엄청 많이 읽으시는구나. 아니, 저는 좀 자극받게 되더라고요.
그래요? 아.
이게 공통적인 작가들끼리 모여서 재밌는 얘기해서 너무 좋았습니다.
야, 제가 한번 나갈 수도 있고.
<laughs>
그게 더 재밌겠다.
예. 라이브로 한 피드백을 진짜 안 하는데 한번 거기서 한번
좀 화나.
재밌을 것 같아요. 예.
화 엄청 내고.
<laughs> 한산이가 승질쟁이 뭐 이런 거.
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저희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